네, 안녕하세요. 오늘은 몸무게 육십칠 점 영. 처음에 제가 이거 시작할 때, 그러니까 오 주 전에 팔십이 킬로그램로 시작해서 상체 지읍을 하니까 팔십육 킬로그램까지 다시 찌더라고요. 점차 점차 빠져서 육십칠 킬로그램입니다.
Wow.
오 주 동안 이십 킬로그램가 빠진 거예요. 근데 지금 일주일 만에 <laughs> 칠 킬로그램를 더 빼야 되는데 안 먹고 빼니까 <laughs> 이제 더 이상 안 빠집니다, 사실. 어, 식단은 여전히 계속 하고 있고요. 운동은 계속 러닝머신 걷다가 뛰다가 걷다가 뛰다가 하고 있습니다. 오 주 동안 되게 몸 라인에 대한 변화가 되게 많았고요. 특히 팔 라인 그리고 등살, 어, 뱃살도 되게 많이 들어갔고 어, 되게 신기한 경험을 하고 있습니다. 지방 흡입이 진짜 짱인 것 같아요. 성형은 한지는 지금 사 주 차 됐는데요. 처음에는 진짜 많이, 지금 제가 눈, 코, 그다음에 이렇게 삼 종, 어, 윤곽 삼 종을 했는데 처음에는 진짜 많이 부었었는데 지금 점차 조금씩 빠지고 있고, 음, 이상입니다.
예수 만들어! 와우! 제발 좀 자자. 이거는 밥맛 차리고 이거는 뭐나 또?
제 첫 끼를 먹으려고 하는데요. 꽃갈비살입니다. 이거 딱 백 그램만 구워서 먹을 거예요. 소금 없이 구울 겁니다.
야, 니 뭐하는데? 다음 주까지 니 지금 팔 킬로그램 빼야 되잖아. 지금 뭐하는데 지금?
안 먹는다.
치킨을 뺏는다고? 맛만 본다고? 어차피 나트륨 섭취해서 똑같다. 맛있나?
음식을 꼭 삼켜야 돼?
그냥 맛만 보면 돼?
응.
하, 대단하다. 이 정도 정신이 있어야 다이어트를 성공하는 거. 엄청나다. 맛만 보는 거네.
응.
와, 과감하게 감자도 먹네.
응.
와, 대단하다 지금. 먹고 뱉으면 먹는 거랑 똑같은 거라니까 너. 많이 뺐다. 고생했다.
야, 오랜만에 호텔 오니까 좀 설레노.
나도. 나도.
이게 뭔데 이거?
이거 이거 안 줄게.
이거 어떻게 하는 건데? 내 잘 모른다.
이거 찍고 이걸 찍고.
어.
어, 들어 들어 들어오나?
야, 바보가. 이거 꽂아야 된다, 이거. 존나 노잼.
이거 불 들어온다. 내 처음 와본다 그런다. 마지막 수술. 잘할 수 있겠습니까? 오케이.
마지막 수술 전에 마지막 사진입니다. 내가 얼굴 더 커 보이잖아.
네가 더 크잖아.
아니야. 봐봐, 얼굴 내가 더 안 크지. 뽀뽀. 폼 클렌징으로 세안하시고.
제가 나와도 되나요?
네, 세안합니다.
오케이.
세수한다, 세수.
와, 나 세수하는데 카메라 세 대나 들어온다.
귀여워.
예?
너무 귀여워.
예? 일곱 시간 동안 수술을 하셔야 되는데 엄청난 대수술인데 각오 한마디 해주세요.
일곱 시간이요?
네. 잘 가라 볼때기야. 잘 가라 목살아.
근데 사실 저는, 저는 하는 게 없어요. 의사 선생님들께서 힘드실 것 같아요.
그러면 본인은 기절해 계신 건가요?
진짜. 네, 그렇죠. 원장님들 디자인 기다리고 있습니다. 여기는 우리 짱 이쁜 스무 살 어, 담당자님이십니다.
음, 피디님.
피디님. 피디님 좋아.
선생님 많이 끊어주세요.
어디 음. <laughs> 끊어달라고요?
한 세 근 정도 나올 수 있도록.
고개 한번 숙여볼까요?
둘이 따봉샷 하나만.
그놈을 다 <laughs>
수영님 잘 받고 오겠습니다 해주세요.
잘 받고 오겠습니다. 저는 자면 되는데요.
둘이 약
뭐, 원장님께서 힘드신 건데.
원장님도 잘해준다고 해주세요.
따봉 크로스.
좋아.
오, 이거 좋은데.
좋았어.
<laughs> 감사합니다.
해드리겠습니다.
음.
엄청 많이 쳐져 있는 거예요?
어, 맞아요. 이게 여러 가지 이유가 있는데, 볼살이 좀 원래 많잖아요.
네.
근데 그 상태에서 이제 뼈 수술하면 뼈가 작아지니까 이제 많이 처질 수밖에 없거든요. 그래서 그 윤곽이나 뼈 수술 하시는 분들 중에 이제 볼살이 많았던 분은 처음부터 이제 안면 거상이라 그래서 처진 거를 수술할 계획을 짜고 해야 되는 경우가 많거든요. 그래서 자, <laughs> 들어보세요.
자나?
갑니다.
어?
지금은 웃고 있지만.
아니, 진짜
오늘 수술 브이아이피실로 이동하셔요.
네.
원장님 원하시는 게 뭐예요? 특히 수술이 길어서 벨 눌러주세요. 여기 숨겨 나와요. 벨 있거든요.
수영아, 괜찮아.
그것만 생각해요. 이거 이거 이거.
이제 똥땡이 탈출. 정수영, 마지막 똥땡이 탈출.
수술 다섯 번.
수영아, 수영아, 마지막 똥땡이 탈출.
수영님 손 화이팅!
화이팅! 잘하고 와.
화이팅!
컨디션 괜찮아.
수영님 화이팅!
화이팅! 화이팅, 화이팅! 수영아, 마지막 수술 끝났다, 끝났다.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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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리 또 오빠 목소리 들으니까 운다 또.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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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제 똥땡이 탈출 끝. 잘했다, 고생했다. 아이고, 보자, 보자. 많이 아팠어.
어, 뭐라고? 많이 아팠어? 어? 더워? 괜찮아? 아, 눈이 안 떠져. 오빠 보려고. 눈 떠져?
웃었다.
잘 잤어? 가슴 사이즈 뭔데?
십이 사이.
확실하나? 확실하나? 이게? 한번 까보자. 한번 보자.
야, 나.
야, 없는데 가슴에. 아프진 않나?
아, 지금 나다.
아프나? 통증의 강도를 이야기해봐라. 일부터 십.
나 좀 알아.
멍든 느낌?
오늘은 이 일차입니다. 머리가 난리 났죠? 가슴. 으.
그 카메라로 가슴 그래 보여주고 하는 거 아니야?
으. 언더북 가능. 이 일차 붓기는 이 정도입니다.
뭔데? 머리 이건 뭔데?
I'm a Barbie girl. I'm a Barbie girl. 요즘 트렌드입니다, 이거.
패션쇼 하지 마라.
이거 요즘 가슴파.
야, 니 이럴 거면 입은 말라노? 하나도 안 아픈 것 같다, 니 지금.
이 트렌드.
네?
피주머니 때문에 있는 거야.
어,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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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머. 하나는 위로 길고, 하나는 옆으로 길고. 이거 뭐야, 너?
할배도 안 보시던데.
어떻게, 어떻게. 울고 있어?
울지 마! 울지 마!
뭐야?
어,
동영상 찍지 마!
아, 본인, 폰- 본인 핸드폰이니까. 어떻게.
이게 어떻게 생겨요?
어떡해요.
어떡해.
어떻게. 어떻게.
와, 장난 아닌데요. 갑자기 제 아버지가 많아지셨어요.
아버지가.
<laughs> 감사합니다, 쌤. 네, 오늘 삼 일차고 얼굴이 이만큼 부었어요. 지금 저희는 밖에 잠깐 갔다 올 거예요. 엉망이죠.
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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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도, 돈, 돈, 도, 돈. 난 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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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떼지. 도, 도, 돈, 돈, 도, 돈.
이러고 영화를 보러 갑니다.
야, 니 이거 안 맞으면 뭐 할래?
입을 수 있다, 이거.
확실하나? 이게 맞다고?
라인 나온다, 이거.
말도 안 되는 소리 하지 마라. 입어갖고 안 맞으면 뭐 할래?
맞다니까?
확, 확실하나?
어, 라인 나온다, 이거.
확실하나? 니 진짜.
어.
짜증나게 하지 마라, 진짜.
라인 나온다니까? 지금은 못 입는다고, 이것 때문에.
이거 진짜 믿거나 말거나 나 진짜 이거 왜 갖고 이거. 지금 며칠 차인데?
오늘 그 사 일차예요.
개선의 의지는 없나? 그, 어.
붓기만 빠지잖아요? 아이고. 여기 턱 보세요, 이거.
그 사람들, 사람이라면 다 그런가, 얘가?
아니, 저는 없었습니다.
<laughs> 제 촬영 한 달 남았고요.
음,
아, 한 달 뒤에는 붓기 많이 빠져있지 않을까.
음. 오케이. 화이팅.
진짜 이뻐지는 거는 일 년 뒤래요.
음, 오케이, 오케이.
원래 제가 이런 엘리베이터 타면은 이게 막 팔 인승 오백오십 킬로그램 돼 있잖아요. 제가 백이 킬로그램일 때는 저 같은 사람 다섯 명만 타면 엘리베이터가 다 차기 때문에 되게 신경 사실 많이 썼었어요. <laughs> 지금은 육십 킬로그램대니까 저 같은 사람 아홉 명이 탈 수 있습니다.